안녕하세요. 소규모 교회나 개척교회도 이제는 인터넷 방송을 해야 되는 시대가 돼버렸습니다. 하지만 예산은 많이 부족하고 하는 방법도 잘 모르시겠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준비한 영상입니다. 어, 꼭 필요한 영상이니까 끝까지 보시고 인터넷 방송을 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 꼭이요.
자, 인터넷 방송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연결하는지도 모르겠고 뭐 업체를 부르니까 비용도 너무 많은 거를 얘기를 해요. 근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다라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 일단 소규모 교회나 개척교회도 오디오 시설은 다 마련이 돼 있어요. 그래서 오디오 장비는 이제 별도로 생각을 하고요. 영상 장비 부분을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먼저 지금 대부분의 그 업체들을 부르면 뭐 카메라를 몇 대 설치하고 비디오 스위처를 놓고 어 뭐 자막기를 놓고 여러 가지를 놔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물론 업체들 입장에서는 그만큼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게 맞아요. 하지만 개척교회 목사님이나 장로님이나 어 관련자분들은 그렇게 비용을 투자를 하면서 할 수 있는 여력이 아직은 안 되는 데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권해드리는 거는 그냥 카메라 한 대만 가지고 이제 인터넷 방송을 시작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사실은 그냥 장비 하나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에서 가장 쓰기 좋은 거는 팬 틸트 카메라라고 해서 리모컨이나 별도의 컨트롤러를 이용을 해서 카메라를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카메라를 쓰면 좋아요. 근데 아주 저렴한 한 육십만 원 정도로 구비를 할 수 있는 장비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장비를 그냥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요 카메라예요. 요 카메라고요. 요거는 십이 배율 광학줌이 가능한 카메라고요. 그래서 여기 카메라를 놓고 저쪽 멀리에 있는 목사님을 줌을 당기면 크게 보이게 해주는 그런 카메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앞쪽에 렌즈가 있고요. 뒤쪽에는 단자가 있어요. 단자가 있는데 보시면 유에스비 단자가 있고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있어요. 이 제품을 권해드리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도 이 유에스비가 있다라는 것 때문이에요. 이 유에스비가 있으면 별도의 캡처보드가 없이도 바로 컴퓨터에서 이 비디오 장치를 인식을 해서 방송에 영상을 내보내 줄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장치를, 아, 이 카메라를 제가 권해드리는 거고요. 자, 이제 연결을 해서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지 그 부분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유에스비 케이블을 유에스비 단자에 꼽아요. 유에스비 단자에 꼽고 옆에 있는 전원, 전원을 꼽습니다.
실제로 이거를 교회 천장이나 이런 데 시공을 하실 때도 유에스비 케이블과 전원 케이블만 시공을 해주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시공비도 아주 저렴하고요. 혹시나, 어, 이런 간단한 시공 정도는 할 수 있는 분들은 그냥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삼각대에다가 올려놓고 쓰셔도 됩니다. 자, 요런 식으로 두 개만 연결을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런 식으로 연결을 하고요. 자, 반대쪽 유에스비 케이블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거는 컴퓨터에다 연결을 해야 돼요. 어, 인터넷 방송을 하려고 하면 컴퓨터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컴퓨터에 유에스비 단자에 그냥 꼽아만 주시면 됩니다. 유에스비 단자에 꼽아주시면 되고요. 이 유에스비 단자는 지금은 저, 저는 노트북에서 보여드리려고 노트북을 꼽았는데요. 어, 실제로 그, 어, 하시는 곳들은 어, 노트북이 없는 곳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데스크탑만 있는 곳들도 많이 있을 건데, 그런 분들은 데스크탑에다가 그냥 연결을 하시면 되, 되겠습니다. 자, 이제 컴퓨터에서 장치 연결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볼게요. 지금 왼쪽 맨 밑에 시작 버튼, 오른쪽 버튼 눌러서 장치 관리자에서 한번 볼게요. 장치가 어떻게 추가가 됐는지. 자, 여기 보시면 음, 카메라가 있죠. 카메라에 더블 클릭하시면 여기 유브이씨 카메라라고 이 카메라가 인식이 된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pan tilt 카메라가 인식이 됐다는 겁니다. 자, 장치가 인식이 됐으면 이제 인터넷 방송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써야 되겠죠. 어, 아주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OBSStudio는 무료로 방송을 할 수 있다라는 걸 알, 알고 계실 거고요. 그리고 기존에 뭐 이거를 활용을 해서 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요 OBS 스튜디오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비에스 사용법이나 연결하는 방법 이런 거는 제가 기존에도 많이 영상을 업로드를 해놨어요. 그래서 그걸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어, 장치가 지금 캡처 장치가 자동으로 추가가 된대요. 일단 삭제를 하고 다시 넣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비에스 아무것도 설정을 하지 않은 상태는 이 상태입니다. 이 상태고요. 여기서 장치를 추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비디오 캡처 장치를 추가를 해요. 확인 눌러주면은, 자, 지금 요거는 제 노트북에 있는 유에스비 카메라입니다. 아, 노트북에 있는 웹캠, 웹캠이고요. 목록을 하면 유브이씨 카메라가 나오죠. 요걸 선택을 해주면 이 pan tilt 카메라로 화면이 전환이 됐어요. 지금 이 영상은 이 pan tilt 카메라입니다. 그냥 유에스비로만 연결을 한 이 pan tilt 카메라고요. 이 pan tilt 카메라를 구매하면 구성품으로 리모컨을 줍니다. 이렇게 리모컨을 줘요. 리모컨을 주면, 자, 화면을 보세요. 자, 이렇게 줌을 할 수가 있어요. 줌. 자, 멀리 있는 걸 줌을 하고 이렇게 위치값을 바꿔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있는 영상을 이렇게 줌을 해서 당겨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멀리에 있는 목사님 영상을 그대로 줌을 해서 당기면 이렇게 보여지는 거고요. 자, 이 리모컨에 보시면 숫자들이 있어요. 숫자들이 있고 프리셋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이 pan tilt 카메라가 왜 좋냐 하면은 이 프리셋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프리셋 일 번 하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카메라의 위치를 이제 바꿉니다. 카메라의 위치를 자, 이렇게 바꿔서 프리셋 이 번 이런 식으로, 어, 프리셋을 저장을 해놓으면 이, 그, 이 프리셋 값들을 찾아갈 수가 있어요. 프리셋 값들을 찾아갈 수가 있는데요. 지금, 어, 세팅 메뉴가 떴네요. 세팅 메뉴가 떴는데요. 세팅 메뉴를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끄고, 자, 프리셋, 자, 프리셋을 다시 저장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프리셋 일 번, 프리셋 이 번. 자, 자, 그래서 자, 일 번, 일 번에 저장한 거를 일 번 누르면 일 번으로 가고요. 이 번에 저장한 이 번 누르면 이 번으로 갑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위치 값들을 딱딱 지정을 해놓고, 어, 나중에 활용을 할 땐 일 번, 이 번 이런 식으로 누르기만 하면 해당 위치로 딱딱딱 움직이기 때문에 그냥 이 제품 하나만 가지고 이런 방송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바로 이전 영상에서도, 어, 하나 올려놨는데 여기 지금 이 오비에스를 활용을 해서 뭐 피피티, 피피티, 찬송 이런 영상들을 같이 섞어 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어, 목사님 설교할 때는 목사님을 찍어주고, 어, 찬송을 할 때는 찬송하는 피피티나 이런 거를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띄워주면은, 어, 소규모 교회나 개척교회에서는 그냥 아주 간단하게 아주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방송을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이 여기서 지금 빼먹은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오디오 부분이었죠. 오디오 부분. 오디오 같은 경우는 개척교회나 소규모 교회도 다 오디오 시설이 마련돼 있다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오디오 시설에서 아웃풋만 하나 따서 컴퓨터에 line-in 단자가 있어요. line-in이라고 해서 지금 노트북 같은 경우도 line-in이 있어요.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음, 이쪽에 있네요. 여기 보시면 마이크 입력 단자가 있어요. 이렇게 헤드폰이 있고 마이크 입력 단자가 있어요. 요 단자, 스테레오 단자입니다. 이 스테레오 단자에다가 그냥 연결만 해주시면, 어, 오비에스 스튜디오에서 오디오 장치를 인식을 해서 오디오도 같이 그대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냥 구성을 하시면 아주 저렴한 가격에 인터넷 방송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어, 이 제품 명칭은 밑에 밑에 댓글에다, 어, 저 댓글에다가 달아 놓을 테니까요. 그거 한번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미지 썸네일 첫 번째 시작하기 위한 썸네일에도 사진 영상이랑 어, 제품명을 같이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 참고해서 혹시라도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를 해서 적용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혹시나 궁금하거나 어, 알아보고 싶은 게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제가 확인을 하고 답, 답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